차은이, 시은이 가족입니다. 오늘 유아세 시은이가 받게 되면서 차은이에 이어서 시은이도 마찬가지로 저희 가족이 믿음 충만하도록 하나님 품에 이제 안기게 되는 날입니다. 그만큼 어, 저희 가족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어, 하나님의 믿음과 사랑 속에서 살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시간에 우리 유아 세례인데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녀를 믿음 안에서 키우겠습니다. 아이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대답하시면 됩니다. 김도희, 남유아, 박시은, 안현, 이시아, 임화랑, 정윤우, 이상 일곱 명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시겠습니다. 그대들은 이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필요를 인식하십니까? 그대들은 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언약의 허락을 앙모하며 자신의 구원을 위하여 진력하는 것 같이 이 아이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 얻는 줄 믿습니까? 그대들은 지금 완전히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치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분을 이 아이에게 보이기로 진력하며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 아이와 함께 기도하며 우리 거룩한 종교의 도리를 가르치며 하나님이 지시하신 모든 기관에서 진력하여 이 아이를 주의 양육과 교훈에서 자라게 하시기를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손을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가 아이를 안으시고요. 네. 아빠는 우리 시온, 시은이 머리에 이렇게 안수해 줄까요? 네, 여기 사랑하는 우리 자녀에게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일찍 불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하는 가정에 보내신 자녀 박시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에 공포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오늘 학습, 입교, 유아세례 세례받는 모든 믿음의 가족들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성교회 학습교인 된 것과 입교인 된 것과 유아 세례교인 된 것과 세례교인 된 것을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우리 축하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이분들을 좀 축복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앞으로 나와주시면 혹시 준비하신 꽃다발이 있으시면 축복송을 불러줄 때 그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좀 나와주실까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로 우리 축복하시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 우리 시간 앉아 계신 분들은 손을 뻗어 축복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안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네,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